오랜 시간을 건너 그리움의 끝에 엄마와 아들이 만났다. 집에 들어서자 거실에는 다비드를 환영하는 문구가 가득하다.
Bienvenido a tu casa, David. Con
파라과이를 떠나 새롭게 시작된 다비드의 한국 생활. 하지만 어린 다비드에겐 모든 게 낯선 한국 생활이 쉽지만은 않다.
아. 정말 둘이 많이 싸웠는데.
그 후 육 개월, 파라과이 소년 다비드는 어떻게 살고 있을까?
너무 궁금해요.
이제 한국어는 좀 잘할까요?
천안의 한 축구센터.
얘들아, 여기 다비드 어딨니?
저기요.
어디?
저기.
운동장 저 멀리 다비드가 힘차게 달려나온다. 지난 육 개월 사이 몰라보게 자란 다비드.
와.
최다빈이란 한국 이름을 내걸고 다비드는 축구 선수를 향한 꿈을 키워가고 있다.
더 잘생겨진 것 같아요.
안녕히 가세요. 최다빈이면 러브인아시아 안녕히 가세요.
이야.
이거 이거 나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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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차지 마. 드리블로.
패스죠, 패스죠, 나빈 패스죠.
패스.
이제 친구들이랑도 정말 잘 어울리죠.
맨날 해요. 맨날 막 드리블만 해요. 자기 혼자 골르려고 해요.
다빈이의 독주에 늘 원성이 높은 친구들. 과연 다빈이의 실력은? 현란한 개인기와 드리블, 축구 실력 또한 부쩍 늘었다.
이야. 우와.
친구하고 안 싸워요. 거의.
네, 인기 짱이에요.
누구한테?
여자한테요. 애들이랑 잘해주고. 어, 저 축구 실력도 많이 늘어났어요.
다빈이한테 하고 싶은 말.
다빈아 패스 좀 많이 하자.
오늘 골 안 넣었어요. 내일, 네, 다, 밤에 넣을게요, 골.
다음에 꼭 넣을 거예요?
네.
파이팅!
네. 화이팅!
집으로 돌아온 다빈. 육 개월 전까지 하나도 모르던 한국말이 이제 제법이다.
어, 이건 내 건데요?
어머 어머.
다빈이가 아끼고 아끼던 음료수를 막내 주희가 먹어버렸는데.
아, 먹어, 주야. 나 안 먹었어. 세미가 안 먹었는데.
애기 좀 먹으면 어때?
반도 남지 않은 음료수. 예전 같으면 싸우고도 남을 테지만 이젠 참을 줄도 안다.
그래도 의젓해졌어요. 네.
그도 그럴 것이 다빈이에겐 다 생각이 있다.
다빈아, 저 위에다가 왜 먹을 거 왜 다 저 냉장고 위에다 숨겨놨어? 응?
쥐, 쥐 다 먹어 우리 건데요, 할머니가.
아, 쥐가 다 뺏어 먹어서?
네.
우리라고 하는 거 보니까 다희랑은 아주 단짝이 됐네요.
이젠 죽이 척척 맞는 다빈이와 다희. 이번엔 다빈이가 뽑기 실력을 발휘해보는데.
단번에 큰 인형 하나를 뚝딱 건진다.
다이야,
이야.
네?
오빠 많이 좋아?
네, 음.
어떤, 어떤 면이 많이 좋아?
도와줄 때.
뭘 도와줄 때?
음, 어떤 오빠들이요.
음.
어, 저 때리면요.
그럼 어떻게 도와줘?
오빠가 때리면, 어, 오빠가 대신 때려줘요.
와.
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이!
든든한 보디가드가 생겼네.
뽑기로 탄 원숭이 인형을 정성스레 걸어주는 다빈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싸우기 바빴던 다희와 다빈이는 이제 다정한 오빠와 여동생, 둘도 없는 오누이 사이가 됐다.
응.
아비, 이리 와봐.
이날 저녁,
너희 방이 뭐야 이거 너? 응? 방 청소 좀 이렇게 뭐 이렇게 돌려놨어?
아빠의 불호령이 떨어진다.
빨리 청소해. 너 가방 넣고. 가방 넣고 가방. 이 가방 어디다 놓을 거야?
잔뜩 어질러 놓은 다빈이의 방 때문이다.
옷 개고 청바지 이거 갈아입고, 응? 이불도 좀 너 자고 그랬으면 개고 그래야지. 이렇게 접고, 응?
직접 이불 개는 시범까지 보여주는 아빠.
그래가지고 여기를 잡고 여기부터
불과 육 개월 만에 한국어를 거의 다 알아듣는 다빈이이기에 아빠는 잔소리를 하면서도 내심 즐겁다.
이렇게 가지런하게 놓아야지. 그냥 갖다 시, 넣냐? 아니면 한국말로 해요. 한국말로 해도 잘 못 알아듣는 것도 있지만은 내가 또 눈치가 백단이라 대충 그냥 대충 알아듣고 그냥 그냥 알았어. 그러고 하는 거는 <laughs> 아니야.
엄마가 저녁 준비를 하는 시간, 다빈이의 호기심이 발동했다.
엄마, 밥 뭐예요?
응. 응, 밥?
배고팠는데 빨리 해, 밥. 밥,
배고파?
말이 트인 건 물론 한국
이건 뭐야?
삼계탕이라고.
사람 다 됐다.
빨리 해. 나 배고팠는데. 이름 뭐야?
알았어. 삼계탕 한국에 있잖아.
빵? 빨리 해, 엄마 맛있는데 이거?
알았어, 빨리 해줄게.
배고팠는데.
응, 알았어.
배고파 죽겠는데.
이제 엄마랑도 한국어가 편한가
많이 달라졌어요, 우리 다빈이가.
예, 나비가 지금 키도 크고
봐요.
예.
살 찌고 여자들이 우리 아파트에 난리 났어요.
음.
나한테, 다음에 나한테 이렇게 한대요.
여자애들이 다비 하고 부르고 놀자고 그래?
네, 나 뛰어가.
아!
나 뛰어가 뭐라고 그러는 거야?
<laughs> 어, 뛰어간다고요. 여자 오면 또 오는 거야.
예.
아, 싫다고. <laughs>
그래요, 난
유난히 수줍음이 많던 다희는 요즘 틈만 나면 노래 연습에 한창인데
나를 지켜봐요.
바로 며칠 뒤로 다가온 합창단 공연 때문이다.
더 차갑게 서 있는.
지난 여름에 창단된 다문화 가정 어린이 합창단 레인보우 코리아. 이곳에서 다희는 비슷한 또래의 다문화 친구들과 함께 일주일에 두 번씩 노래 연습을 한다.
그동안 십여 차례 크고 작은 무대에 서면서 합창단 연습은 다희에게 가장 손꼽아 기다리는 시간이 됐다.
친구들이랑 같이 같이 노래를 부르니까 기쁘고요. 정말 재밌고요. 앞으로 열심히 더 노래를 배울게요.
노래 더 잘 부르고 싶어요?
<laughs> 네. 곰 세 마리가
지난 육 개월 한껏 성장한 다빈이. 앞으로도 멋진 다빈의 모습을 기대해본다.
빨리 한글을 빨리 좀 깨쳐가지고 깨우쳐가지고 정말 동화책도 좀 혼자 좀 읽고 주위한테 같이 주위 데리고 동화책 좀 읽어주고 그런 모습을 빨리 보기를 원하는데 좀 있습니다. 열심히.
올해 나이 스물여덟. 인도네시아에서 온 그녀의 꿈은 한순간 불길 속으로 사라져버렸습니다. 함께 일하던 동료의 실수로 폭발 사고가 일어났고 불은 순식간에 예티의 몸을 휘감았다.
옛날 모습이에요. 얼굴은 예티 이쁘지만은 마음이 전 예티는 제일 이뻐요. Ini semua keluarga saya yang di Korea.
예쁜 우리 딸아 수술 잘 받고 온나.
화상의 악몽 속에서도 양부모 가족과 간병인 엄마와의 사랑을 이어갔던 예티.
엄마, 내 오늘만큼
두 차례의 성형수술 후 그녀는 고향 인도네시아로 돌아갔다. 그 후 이 년. 제작진은 그녀를 다시 찾았다. 인도네시아 족자카르타의 명문대학인 가자마드나 대학교의 한국어과. 큼직하게 적혀있는 한글이 반겨주는 곳, 이곳에 예티가 있다.
네, 안녕하세요. 저기, 아, 그 한국 러브인아시아에서 왔는데요. 여기가 예티 씨가 공부하는 곳인가요?
네, 한국어과예요.
아, 한국어과? 네. 지금 예티 씨 혹시 여기 안 계세요?
어, 여기 여기 안 계세요.
어디에 계세요?
학생 모임 하고 있어요.
저기?
예티 누나, 예티 누나.
이 년 만에 만난 반가운 얼굴 예티.
아.
안녕하세요. 러빈아, 러브인아시아 시청자 여러분. 저는 손예티입니다. 저는 인도네시아에 돌아와서 어, 한국어과 대학에 다녀서 어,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서른한 살 늦깎이 대학생이 됐다.
우리 한국어과 후배들인데, 네, 근데 어, 슈퍼주니어 정말 잘해요.
아, 한국어 후배들. 오, 그래요?
그래서 그룹 있어요. 그룹, 그룹 이름이 주신기예요.
주신기?
한국의 인기 그룹 슈퍼주니어와 동방신기의 이름을 본따 만든 주신기. 한국에서 유행하는 노래와 춤은 멀리 인도네시아 대학에서도 인기 만점이다.
우와.
와.
어, 정말 대단한데요?
사실 또래 학생보다 열 살이나 나이가 많은 예티는 이곳에서 왕언니로 통한다.
너무 좋아. 뭐가 좋아요?
Like, uh, like uh, the real sister of us. Like,
진짜 언니 같아요?
네.